예, 오늘이 오월 이십이일. 아, 남들은 대파를 벌써 다 심었습니다. 저는 어, 김장 때 먹으려고 어, 지금 준비를 합니다. 대파 같은 경우는 일 년 내내 심어도 됩니다. 어, 언제 심냐에 따라서 그때그때 먹을 수 있으니까 저는 김장 때를, 어, 그때를 대비해서 지금, 어, 이렇게 비닐 멀칭을 하고 오늘, 어, 작업을 합니다. 자, 대파, 어, 순을 자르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어, 중간 위쯤을 사정없이 이렇게 잘라줍니다. 과감하게 이렇게 잘라줍니다. 자, 보이시죠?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잘라줘야만이 대파가, 아, 성장하려고, 아, 뿌리를 빨리 밭에다가, 아, 지탱을 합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잘라줘야 됩니다. 사정없이, 사정없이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싹싹. 대파 심을 자리를 비닐 멀칭을 이렇게 했습니다. 아, 대파, 어, 멀칭을 하기 전에, 아, 뒤집기 작업을 했거든요. 노타리 작업을 한 다음에 거기다가, 아, 여기 보면은 토양 속에 있는 해충을 다 죽인다는 이 총진싹이라고 이런, 어, 토양 살충제가 있습니다. 어, 저는 이거를 여기다가 뿌렸거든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아, 요런 벌레들이 많습니다. 아, 이런 해충들을, 어, 여기다가, 어, 한 포를, 어, 뿌렸습니다. 그리고, 어, 대파 뿌리 보면은 뿌리가 썩는 그, 그런 그 병이 있을 거예요. 어, 뿌리 응애를 잡는, 아, 요 사이메트라는 토양 그, 어, 살충제인데 이것도 여기다가 뿌렸습니다. 아, 이거를 뿌려줘야만이 대파를 심어도 뿌리가 건강하게 자랍니다. 나머지 부분은 대파 잎에 그 나타나는 병충해는 그때 그때 따라서 이제 살포를 하면 되는데, 아, 토양 속에 있는 해충은 미리, 어, 노타리 칠 때 그때 작업을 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어, 복합 비료하고, 어, 요소 비료하고 같이 섞어 가지고 했고요. 그 다음에 가축분 퇴비를 넣어서 같이 혼합해서 뒤집기를 했습니다. 대파는, 아, 보통 이렇게 보시면은 네 포기, 뭐 다섯 포기 막 이렇게, 어, 많이 이렇게 모종을 했습니다. 많게는 일곱 포기, 뭐 여덟 포기까지 심어도, 어, 대파는 이렇게 구멍 뚫린 데다 심으면은 이게 다 그대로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하나하나 낱개로 할 필요 없이, 어, 다섯, 여섯 개, 뭐 있는 대로 그대로 여기다가 심어주면 되는데, 대파는, 대파는 여기 흰 부분을 길게 하기 위해서는 대파를 이만큼 깊게 심어야 됩니다. 이만큼 깊게 심어야 되기 때문에 얕이 심으면은 그만큼 흰 부분이 적어지거든요. 그래서 대파는 깊게 이렇게 해가지고 구멍을 깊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대파를 깊숙이 이렇게 밀어 넣습니다. 이렇게 깊이 들어가는 만큼 깊이 밀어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눌러 주고 여기다 이제 흙으로 이렇게 채워주면은 대파가 흰 부분이 나중에 아주 길게 나옵니다. 마트에 가시면은 어, 대파가 굉장히 흰 부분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런, 어, 그런 거는 흙에다가 많이 이렇게 묻히게끔 했거든요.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꼬챙이로 한 다음에 대파를, 아, 이것도, 어, 다섯, 다섯 뿌리네요. 이것도 다섯 뿌리인데 이것도 깊게 해서 이렇게 해서 손으로 쭉 밀어 넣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대파가, 아, 깊숙이 들어가서 뭐 가뭄도 덜 타고, 그리고, 예, 흰 부분이 나중에는 굉장히 길게 나옵니다. 아, 상품 값어치도 있어 보이고, 아, 그리고 대파도 윤기도 아주 길쭉길쭉해서 윤기도 아주, 어, 잘 날 겁니다. 대파는 일명 그 마트 대파를 만들려면은, 예, 제가, 어, 하는 대로 따라 하시면은 마트 대파가 됩니다. 마트 대파는, 어, 흰 부분이 상당히 길게 나옵니다. 아, 그러기 위해서는 이, 여기에 대파 뿌리에서, 어, 여기 흰 부분이거든요. 이보다 더 많이 한 이만큼, 이만큼 묻어줍니다. 그러면은, 어, 흰 부분이 상당히 길게 나옵니다. 그래서 일명, 어, 마트파를, 어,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깊게 심으면은, 어, 마트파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도 구멍을 되도록이면 굉장히 깊게 이렇게 하거든요. 깊게 뚫어 가지고 그 다음에, 어, 넣을 수 있는 대로 최대한 많이 넣어 줍니다. 그러면은, 어, 흰 부분이 길게 나와 가지고, 어, 일명 마트파가 됩니다. 예, 대파 심는 방법은, 아, 저렇게 유공 비닐에다가 구멍 뚫어진 데다가 저렇게 심는 방법이 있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어, 고, 고를 킵니다. 고를 킨 다음에, 어, 여기 두둑에다 심는 게 아니, 아니고, 어, 고랑에다가 대파를 옆으로 눕혀서 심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심어 놓고 나서 그 다음에 어, 여기 두둑에 있는 흙을 가지고 이렇게 묻어 줍니다. 이렇게 묻어주고 난 다음에 이게 어, 대파가 어느 정도 크게 되면은 계속 여기서 북을 줍니다. 이렇게 계속 이렇게 북을 줍니다. 주다가 보면은 어, 흰 부분이 많이 이렇게 발달이 되게끔 계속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주게 되면은 어, 나중에는 완전하게 이제 마트파가 아주 때깔 좋은 마트파가 됩니다. 예, 이런 방법이 있고, 또 한 가지 방법은 그냥 노타리 친 상태에서 밭을 평평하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어, 줄을 이렇게 띄워 가지고 어, 한 줄로 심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줄로 심고 나서 또 심고 또 심고, 이렇게 일단은 심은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어, 시간이 지나면서 자꾸 이렇게 옆에 흙을 가지고 자꾸 북을 줍니다. 이런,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북을 주, 줘도 어, 마트파가 똑같은 마트파가 됩니다. 흰 부분이 많이 나오고, 어, 그리고 어, 이 방법은 또 잡초 제거가 용이합니다. 어, 어느 정도 자라면 또 풀을 주기, 저 흙을 주기 때문에 어, 잡초가 자랄 틈이 없습니다. 어, 모든 게 이제 세 가지 방법을 보여드렸는데 어, 장단점은 다 있습니다.